자, Teams의 채널을 완전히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Teams에는 여러분들이 채널을 만들고 팀을 만들게 되면은 SharePoint라고 하는 공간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원래 SharePoint에서 만들어지는 애인데 여러분이 좀 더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Teams에서 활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저희 팀에 자, 일반 Flow, 비아이, Power Apps, Teams가 있는데 우리 팀은 Flow and Apps and Teams만이에요. 비아이는 아니에요. 잘못 만들어져서. 자, 비아이를 삭제해 볼게요. 점점점 누르고 채널 삭제 누릅니다. 자, 그러면 채널이 완전히 삭제가 됩니다. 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삭제를 해보세요. 자, 그리고 나서 어, 잘못 지웠어요. 제가 다시 비아이를 똑같이 만들 거예요. 비아이 했더니 이 이름에 채널이 이미 있다라고 나옵니다. 이상하죠? 자, 여러분들이 Teams에서 방 이렇게 채널을 삭제를 하거나 팀을 삭제를 하시게 되면 Teams에서는 삭제가 되지만 SharePoint에선 남아있게 됩니다. 자, 확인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자, 그 팀으로 갑니다. Flow and Apps and Teams에 네, 그 팀으로 가서 비아이가 있었던 팀이죠. 지금 비아이가 삭제가 되어 있어요. 자, 여기에 파일 탭으로 가요. 그리고 나서 쭉 보시면 끝에 점점점이 보여지고요. SharePoint에서 열기라는 메뉴가 보여집니다. 자, 얘를 딱 누르면요. SharePoint가 열려요. 사실 여러분들이 Teams에서 자, 다 비교를 해볼게요. 팀을 만들었고요. 일반 Flow, Power Apps, Teams라는 채널을 만들었죠. 자, 여기 오니까 Power Apps 프로젝트의 문서라는 방에 그렇죠. 비아이, Flow, General. General이 일반이에요. Power Apps, Teams가 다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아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 Teams에서 비아이가 없더라도 못 만든 거죠. 자, 그래서 비아이를 선택을 하시고 위에서 삭제 누르면 SharePoint에 있는 것까지 완전히 삭제가 되게 됩니다. 자, 삭제가 된 거는 휴지통에 들어가요. 그래서 휴지통은 여러분들, 여러분 그 윈도우 휴지통 쓰시듯이 비우기 하시면 완전히 사라지게 되고요. 복원하시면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여기에서까지 완전히 지워주시면 Teams에 있던 자료를 완전히 깔끔하게 지우실 수가 있겠습니다.